지난 삼 일 베트남 축구대표팀의 새 감독으로 발표된 김상식 감독이 육 일 베트남 축구연맹 본부에서 취임식을 갖고 공식 행보를 시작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삼월 삼십일일까지 계약을 맺은 김상식 감독은 A대표팀과 더불어 이십삼 세 이하 대표팀 감독도 겸임합니다. 김상식 감독은 취임사를 통해 로열티와 위닝 멘탈리티를 강조했습니다. 선수들이 팀에 헌신하길 당부하고 내 철학은 승리하는 축구다라면서 자신감 넘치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김상식 감독을 선임한 베트남 축구계는 제이의 박항서 신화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일 김상식 감독의 입국 현장에도 취재진과 팬들이 몰리며 기대를 드러냈습니다. 박항서 감독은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 일월까지 베트남 A대표팀과 이십삼 세 이하 대표팀을 이끌며 이천십팔 년 동남아시아 축구 선수권 대회에서 우승과 사상 최초의 월드컵 최종 예선 진출 등 베트남 축구의 새로운 역사를 만들었습니다. 베트남의 히딩크, 쌀딩크로 불리기도 했습니다. 박 감독이 물러난 후 베트남 대표팀은 지난해 유월 일본 대표팀 감독 출신인 필리프 트루시에 감독을 선임했지만 성적 부진 끝에 일 년 만에 결별하고 다시 한국인 사령탑에게 지휘봉을 맡겼습니다. 김상식 감독은 지난해 오월 K리그원 전북을 떠난 이후 약 일 년 만에 현직 감독으로 복귀했습니다. 김상식 감독은 전북 감독으로 K리그와 에프에이컵 우승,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사 강의 성과를 냈지만 부임 삼 년 차인 이천이십삼 시즌 초반 성적 부진과 비난 여론 끝에 사퇴했습니다. 당시 전술에 대한 비판이 많았고 서포터즈와의 불화도 뒷말을 남겼습니다. 베트남에서 재기와 명예 회복에 나선 김상식 감독은 유월에 열릴 예정인 이천이십육 월드컵 아시아 이 차 예선에서 필리핀 이라크와의 이 연전으로 데뷔할 예정입니다. 또 십일월엔 동남아 축구 선수권에 나섭니다. 박항서 감독이 지휘했던 전 대회에서 라이벌 태국에 패해 준우승한 베트남은 김상식 감독이 다시 정상을 탈환하길 바라고 있습니다.